문화로 그리고 문화로 노래하고 문화로 꽃피우는 고령문화원. 고령문화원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고령문화원은 천구백칠십사 년 개원 이래 문화를 통해 고령군민과 소통함으로써 고령군민의 풍요로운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시, 공연, 향토사료 조사 발간 등 서른한 개의 크고 작은 사업을 진행해오고 있으며 대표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사업이 있습니다. 대가야 문화예술제는 천구백칠십사 년을 시작으로 지역 전통의 맥을 이어오고 있는 가을 문화축제이며 군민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계획하여 내실 있고 차별화된 지역문화예술제를 만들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문화강좌는 춤, 노래, 그림, 소리, 악기 등으로 행복을 만드는 다양한 문화강좌가 운영되고 있으며 현재 열여덟 개의 문화강좌에 사백오십여 명의 군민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양한 프로그램에 함께 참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전국 규모의 대회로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에 수여되는 이조년 선생 추모 백일장, 시조 경창대회, 그리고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미술 실기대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세계현 페스티벌은 다양한 세계 현악기와 가야금 연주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고령을 대표하는 페스티벌로 우수한 가야문화와 가야금의 세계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문화라는 그릇에 당신의 삶을 담아보시지 않을래요? 문화를 수놓다 고령문화원.